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여기 의자 양말이라고 다이소에서 사왔어요. 요 의자 다리에 쿵쿵하는 소리도 나고 좀 불편하길래 그래서 이런 거 달아서 이렇게 끌 때 소리 안 나도록 하려고 합니다. 가격은 1,000원이고 바닥이 펠트 처리되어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 생겼어요. 어떤 거는 이런 바닥이 없고 그냥 일자로 재봉이 되어 있는 것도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 모양에 맞게 이렇게 생긴 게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소음과 긁힘을 방지한다고 하고, 뒤를 보면 소재는 폴리에스터, 고무, 스판덱스 이렇게 섞여 있고요. 그래요. 세탁할 일은 딱히 없을 것 같은데, 자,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하게 의자 눕혀놓고, 어렵고 복잡할 것도 없어요. 그냥 이거 씌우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끼워놓고 쭉 당기면 크게 대충 맞네요. 애초에 이 의자들 다리 굵기가 다 비슷하니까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다 맞을 거고, 혹시나 여기가 미끄러지는 게 신경 쓰인다면 그 양면 실리콘 테이프 같은 걸로 요 안쪽에 이제 붙여놓으면 안 미끄러지겠죠? 모양도 그렇게 티나지 않을 거고, 그리고 색상은 제가 다이소에서 보니까 회색도 있고 이런 진한 갈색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잘 고르면 될 겁니다. 그 무엇보다 1,000원이니까 혹시나 크기 좀 잘 안 맞게 사더라도, 다리 색깔이 좀 안 맞더라도 그렇게 문제가 되진 않을 거예요. 나머지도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전에 여기 미끄럼 방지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요 나무, 원래는 요 나무 생 나무밖에 없으니까 요거를 하나 붙여줬어요, 다이소에서 예전에. 그때 애초에 이미 이런 걸 했으면 어떨까 싶긴 하네요. 처음부터 저걸로 할걸. 요거는 또 미끄러지지 않게 만들어져서 끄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의자 양말, 이름도 재밌죠? 귀엽고 의자 양말 결국 끼워주고 있습니다. 자, 의자 양말 다리에 전부 다 끼워줬고 세워서 한번 밀어볼게요. 소리 나는지. 확실히 끌어보니까 소리 안 나고 좋네요. 밀리는 소리가 나긴 하는데 이전에 쿵쿵 소리 나는 것보다는 훨씬 나으니까 해주길 잘했습니다. 요게 내구도가 얼마나 갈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요대로 잘 쓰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소에서 산 소음과 긁힘을 방지하는 의자 양말 1,000원짜리 개인적으로 만족합니다. 첫인상 좋고, 일단 만족하고요. 색감이 조금 더 요 나무 색깔에 맞췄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뭐 그 정도까지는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누가 뭐 의자 다리 쳐다보고 있나요? 자, 최근에 요 다이소에서 산 의자 양말 1,000원짜리 여러 개 사서 여기 식탁에도 끼웠고 의자에도 끼웠고 이제 몇 개 끼워서 써보고 괜찮길래 남은 의자에도 끼워주려고 몇 개를 더 샀습니다. 확실히 써보니까 괜찮네요. 이제 쿵쿵 소리 나면서 이제 들었다 놨다 할 필요 없이 그냥 밀고 당기고 끌어도 시끄럽지 않고 이제 부드럽게 미끄러지니까 그 부분이 상당히 좋아요. 이제 이런 구조로 되어 있어서 적당히 잘 미끄러지는 거 좋습니다. 그러면 몇 개 의자 더 달아주도록 할게요. 가격이 1,000원이라 부담스럽지도 않고, 매장에서 고를 때 요 실밥이 터진 것만 잘 골라서 구매하면 됩니다. 개당 1,000원밖에 안 해요. 색상은 좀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본인 마음에 드는 거, 의자 색깔에 적당히 맞는 걸로 적당히 골라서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식탁 다리는 조금 더 굵은 편인데, 의자 다리보다 조금 더 굵은 편인데 그래도 크기 맞아요. 큰 문제 없이 어울리니까 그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끼우고 정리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의자 다리에도 끼워줬고 식탁 다리에도 끼워줬고 크기가 적당히 잘 맞아요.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추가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소에 있는 1,000원짜리 의자 양말 추천합니다. 이거 말고 아예 굵은 다리용 양말도 따로 있어요. 그것도 1,000원짜리가 있던데 그거는 이제 적당히 크기 맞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걸로 사시면 되겠고, 일반적인 식탁 의자나 식탁 다리까지도 요걸로 크기가 맞아요. 요 크기가 맞아요. 적당히 맞으니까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모르겠으면 다이소에서 딱 하나만, 1,000원밖에 안 하니까 이 정도는 사볼만 하죠. 딱 하나만 사서 의자 다리에도 끼워보고 식탁 다리에도 끼워보신 다음에 이것도 괜찮다 싶으면 이걸로 쭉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